친구들 안녕? 생쥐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았나요? 좋은 꿈도 많이 꾸고요. <laughs> 선생님은 지금 어딜 가냐면 좋은 길을 받으러 대구 팔공산으로 가고 있답니다. 팔공산에 있는 케이블카를 탈 건데요. 음, 요즘 사회적 거리 때문에 아마 운행이 안 될 수도 있지만 한번 가봤어요. 혹시나 사람이 많으면 돌아오면 되니깐요. <laughs> 자, 그럼 잠깐 이 길 드라이브 코스인데요. 한번 우리 친구들도 한번 봐주세요. 다 같이 대구 팔공산으로 가자. 고고! 고고! 친구들, 저쪽에 보면 눈이 보이나요? 어, 갈수록 자꾸 눈이 많이 쌓여 있어요. 안 되겠어요. 선생님이 잠깐 내려서 눈하고 놀다 가야겠어요. 우리 친구들 아직 눈 못 본 친구들 많죠? 그 친구들을 위해서 잠깐 쉬어갈게요.
마침 이렇게 눈도 내려주네요. 팔공산 케이블카. 오, 이 길로 올라가면 케이블카 탈 수 있어요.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눈이 너무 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선생님이 소원을 이뤘네요. 자, 그럼 친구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선생님 따라 고고! 고고! 자, 팔공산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찍어볼게요. 팔공산 케이블카 주변 형태. 자, 오, 이 좋은 기운을 받아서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우리 친구들하고 선생님도 다시 만날 수 있겠죠?
음, 이 경치를 보면서 멍 때리고 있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걸 눈멍이라고 하나요? <laughs> 자, 저기 좀 보세요. 선생님은 어, 올해 눈을 못 볼까 했는데 이렇게 가까운 대구에 와서 눈을 보게 됐네요. 어, 눈도 맞고요. 너무 행복해요. 우리 친구들 이 좋은 기운 많이 많이 받으세요. 짜잔. 올 한 해도 힘냅시다. 아자아자. 자, 이렇게 곳곳에 소원을, 소원을 적어서 걸어놓았네요. 아, 이것도 이쁘네요. 어, 소원바위. 저쪽으로 가면 소원을 이루어지는 바위가 있나 봐요. 어떻게 하나 잠시 볼까요? 아, 이렇게 바위에 돈을, 동전을 막 붙였네요. 이야, 이 동전이 붙어 있으면 소원이 이루어지나 봐요. 음, 그래요? 저기 또 열심히 소원을 비시려는 분들이 많이 와 계시네요. 자, 그럼 선생님도 한번 붙여볼게요. 잠시만요. 소원. 어, 자, 이제 내려가고 있어요. 어, 무서워요. 선생님은 정말 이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어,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아, 어, oh my God. 아, 아, 정말 무섭긴 무섭다. 와, 올라올 때 모르겠던데 내려.
가려니까 정말 무섭네요. 아찔하네요. 이야, 여기에 내려다보는 모습도 좋네요. 자, 대구의 좋은 기 팍팍 받아가겠습니다. 팔공삼이 기가 참 좋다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도 올 한 해 멋지게 한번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다녀갑니다. 음, 좋네요. 자, 지금부터 잠시 케이블카 멍 때리기를 하겠습니다. 멍, 고고.
친구들 잘 봤나요? <laughs> 이젠 선생님은 집으로 돌아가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랑 아빠랑 이곳 대구 팔공산 한번 다녀가 보세요. 참 일찍 서두르세요. 사람이 많이 없을 때 말이에요. 지금까지 구독해주신 우리 친구들 모두 감사해요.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또 한 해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모두 안녕!